장민호 대표곡, 히트곡 리스트. 남자는 말합니다. 장민호 트로트 전향 이후 초기 대표곡. 감성 트로트 느낌이 잘 살아있고 팬덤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어요. 7번 국도, 트로트 분위기 더하기 멜로디가 기억에 남는 곡. 여러 무대와 공연에서 자주 부르는 인기곡입니다. 드라마 2017년 발표된 정규 1집 앨범 타이틀곡. 동명곡으로 장민호의 음악 색깔을 보여준 곡 중 하나입니다. 내 이름 아시죠? 자작곡으로 감성 발라드, 트로트 느낌이 강하고 팬들 사이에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곡으로 평가됩니다. 함께 춤을 추어요. 장민호 더하기 다른 아티스트와의 협업 또는 무대곡으로 콘서트나 팬미팅 등에서 즐겨 부르는 곡으로 팬 인기 높아요. 참고 왜 이 곡들이 대표곡, 히트곡으로 꼽히는지. 위 곡들은 대부분 그의 정규 앨범 또는 싱글에서 나왔고 방송, 콘서트, 팬덤 커뮤니티에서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남자는 말합니다. 7번 국도, 내 이름 아시죠? 등은 감성적인 트로트, 발라드 색이 뚜렷해 중장년층 포함 폭넓은 팬층의 어필. 드라마는 장민호가 트로트 가수로서 자신의 음악 세계를 보여준 앨범 타이틀곡이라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장민호 주요 활동 연혁. 1997년 4인조 아이돌 그룹 유비스의 리더 겸 메인 보컬로 가요계 데뷔. 1998년 유비스 1집, 2집 등 앨범 활동. 1999년경 유비스 활동 중단, 사실상 해체, 공식 해체 선언은 없지만 활동 중단. 2004년에서 2005년 발라드 듀오 바람으로 재데뷔. 앨범 Just Like a Wind 발표. 이때 활동명은 장군 사용. 2006년에서 2010년 가요계 활동 공백기 여러 우여곡절 시기. 2011년 트로트 장르로 전향하며 본격적인 재도전 시작. 2013년 첫 미니 앨범 EP The Man Says 발표. 이 곡으로 트로트, 성인가요 시장에서 존재감 쌓기 시작.
2017년 첫 정규 앨범 드라머 발매. 본격적인 솔로 트로트 가수로서 입지 다짐. 2020년 방송국 오디션 예능 미스터트롯 출연, 최종 6위. 24년 차의 전성기 시작. 이후 대중적 인지도 급상승. 2020년 이후 유튜브 채널 개설, 방송 예능, MC 활동 병행, 광고 모델 제의 증가. 트로트 시장 안팎에서 활발히 활동. 2022년 정규 2집 이터널 발매, 음반 차트 상위 진입. 같은 해 EP SAEP. 1년 1개월 만에 컴백으로 팬들 관심 집중. 2025년 가을 새 미니 앨범 아날로그 볼 발매, 발매 후 초동 첫 주 10만 장 돌파. 통산 네 번째 초동 10만 장 기록 달성. 2025년 말에서 2026년 예정. 전국 투어 콘서트 호시절 9.11MHz 기획. 인천을 시작으로 여러 도시 공연 예정. 의미 있는 전환점 and 특징. 아이돌, 발라드 듀오, 긴 공백, 트로트 가수 전향, 파란만장한 경력. 2013년부터 트로트, 성인가요 활동 재개 후 2017년 정규 앨범으로 본격 솔로 가수 활동. 2020년 미스터트롯 출연으로 대중적 인지도 폭발, 이후 커리어 재정비, 인기 확보. 2020년대 들어 예능, 광고, 유튜브 등 다양한 활동으로 영역 확장. 2020년대 중후반 꾸준한 앨범 발매, 전국 투어 진행, 음악적 대중적 입지 공고화. 장민호 팬덤, 민트, 민호특전 상세 분석. 민트, 장민호의 이름 민호에서 따온 팬덤명. 청량, 깔끔, 신뢰, 정직 같은 민트색 이미지가 팬덤 정체성에도 반영됨. 민호특전, 장민호 팬덤 활동을 유머러스하게 표현한 팬들 간의 애칭. 키워드, 성숙, 깔끔, 에티켓, 따뜻함, 자발적 선행, 정서적 충성도. 팬덤 주요 특징. 성숙한 팬층 중심. 연령대, 주로 30대에서 60대 여성 중심. TV조선 트로트 프로그램 이후 신규 유입 증가.
감정적 과몰입보다 품격, 에티켓을 중시하는 성숙형 팬덤. 공연 중심의 응집력. 장민호는 콘서트, 팬미팅, 지역 행사, 효도 콘서트 비중이 높아. 현장 응원력, 직관 팬덤이 매우 강함. 배려 문화 확립. 공연장 플래카드, 자리 양보, 질서 정렬 등 자율 규율이 잘 정착된 팬덤. 사진, 영상 촬영 관련 예절이 엄격하게 지켜짐. 선한 영향력, 기부 문화. 생일 기부, 이름으로 봉사, 지역사회 후원, 캠페인 동참이 활발. 조직적이라기보다 팬들끼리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구조. 팬덤 조직 구조. 중앙 커뮤니티. 팬카페, 네이버 중심. 인스타, 유튜브 기반의 실시간 정보 유통. 팬 매니저, 자발적 그룹이 일정, 스케줄 공지 정리. 서포트팀. 콘서트 서포트, 간식차, 응원 슬로건, MD 협력 등. 생일, 기념일 이벤트. 포토, 영상 에디터팀 운영. 지역별 소모임. 지역 콘서트를 중심으로 지역 단위 팬클럽이 많음. 오프라인 응원 조직력이 뛰어남. 팬덤 문화 and 행동 패턴. 대표적 팬덤 문화. 응원봉 없는 깔끔 응원, 박수 콜 응원 구호 중심. 정장, 단정한 패션을 선호하는 팬도 많음. 사진, 영상 품질 경쟁 활발, 팬 사전팀 운영. 콘서트, 떼창 능력치 높음, 특히 발라드, 트로트 혼합곡에서 강점. 팬 행동 유형 12가지 세분화 모델. 1. 공연 직관러, 모든 공연, 행사 직관 중심, 지역 이동도 활발. 2. 콘텐츠 편집러, 직캠, 지금, 하이라이트 제작. 3. 아카이브러, 스케줄, 기사, 방송 기록 정리. 4. 응원 기획러, 슬로건, 이벤트, 서포트 주도. 5. 기부러, 선행형, 기부 프로젝트, 봉사 조직 주력.
6. 홍보러 SNS 홍보, 검색어 띄우기 집중. 7. 분석러, 음원, 차트, 지표 분석, 전략 제안. 8. 굿즈 수집러, 공식, 비공식 굿즈 수집, resell. 9. 사진 영상 마스터, 고퀄리티 포토카드, 포스터 제작. 10. 커뮤니티 운영러, 공지 규정, 분쟁 조정. 11. 감성 애호러, 명언, 멘트, 무대 감성 기록. 12. 라이트 팬, 체험형, 방송, 행사에서 입문하는 신규층. 장민호 팬덤의 강점 and 차별점. 강점. 품격, 정숙함을 중시하는 성숙 팬층. 공연 응집력, 현장 응원 밀도 매우 높음. 팬들끼리의 갈등이 비교적 적음. 기부, 선한 영향력 문화가 강함. 타 트로트 팬덤과의 차이. 과격한 응원보다 정돈된 응원을 선호. 남성 솔로 가수임에도 여성 중 장년 팬 비율 압도적. 장민호 개인의 품격 이미지와 팬덤 문화가 유사. 팬덤 브랜딩 포지션. 키워드. 우아함, 신사적인 매력, 깊이, 안정감. 색채, 민트, 그레이, 화이트. 콘셉트, 품격과 감성의 조화. 성장 전략. 콘서트 중심의 커뮤니티 강화. SNS 숏폼, 직캠, 지금 확산. 2030 신규 팬 유입 위한 입문 콘텐츠 제작. 해외 팬덤, 특히 일본, 동남아 번역 채널 강화. 생일, 컴백 프로젝트에 통일된 브랜딩. 직관형 하드코어. 모든 콘서트, 행사, 팬미팅 직관, 지역 이동도 활발, 응원 총대 역할도 겸함. 지역 현장 서포터. 자기 지역 행사 콘서트 중심으로 움직임, 지역 커뮤니티 네트워크 강함. 응원 기획팀. 응원 문구, 떼창 구성, 슬로건 제작 담당, 현장 응원 문화주도. 현장 오더. 줄서기, 자리 배치, 사진, 촬영 질서 관리, 규율 확립 주도.
콘서트 감성 기록러. 공연 중 감상 포인트 정리, 후기, 감성 글, 직접 본 민호님 기록 중심. 미디어, 콘텐츠 행동 그룹. 직캠, 지금 마스터. 미공개 앵글, 고화질 영상, 고음질 오디오 캡처, 팬덤 내 아카이브 핵심. 편집러. 스타일 편집, 하이라이트 컷, fan-made MV 제작, SNS 확산 기여도 매우 높음. 캡처 장인. 표정, 제스처 명장면 캡처, 팬덤 내 밈, 짤, 포카화 자료 공급. 번역, 자막팀. 해외 팬 증가에 맞추어 자막, 번역, 요약 제공. 데이터 분석러. 음원, 유튜브 조회수, 검색 트렌드, 해외 지표 분석, 전략 제안. 홍보, 확산 행동 그룹. 검색어, 노출 담당. 컴백, 콘서트 기간의 키워드 작업, SNS 파도 타기 등 주도. SNS viral러. SNS 릴스, 틱톡, 쇼츠 중심으로 민호님 콘텐츠 확산. 입문자 가이드러. 새 팬에게 콘텐츠 추천, 예절 설명, 입문 플레이리스트 제작. 언론, 기사 공유러. 기사, 방송 클립, 인터뷰 신속하게 공유하는 정보 전달자. 관계, 조직 행동 그룹. 내부 조율자. 팬덤 내부 갈등 조정, 규칙 정리, 공지 제작 담당. 프로젝트 운영러. 서포트, 커피차, 배너, 기념일, 이벤트 실무 담당, 예산, 공동구매 관리. 굿즈, merchandise 수집가. 포카, 엽서, 비공굿, resell 시장 정보 공유, 굿즈 생태계 유지. 정서, 가치 행동 그룹. 감성 공유러. 명대사, 가사, 무대 감상, 감성 에세이 작성, 팬덤 감정 응집 강화. 선행, 기부러. 생일 기부, 지역 봉사, 이름 기부 프로젝트 주도. 라이트 엔드 취향형. 방송이나 SNS에서 자연스럽게 유입된 가벼운 팬층, 성장 잠재력 큼. 요약, 장민호 팬덤 행동의 핵심 구조. 공연 직관 더하기 미디어 생산 더하기 정서 공유 더하기 예절 중심 문화.
팬덤 평균 연령대가 높고 질서, 에티켓, 기부가 강한 특성. 콘서트 기반 팬덤 콘텐츠 기반 팬덤으로 성장하는 과도기 모델. 위 모델은 실제 팬덤 운영 전략, 팬덤 지원 시스템 설계에도 활용 가능. 핵심 팬덤 이미지. 장민호, 민트, 품격, 신사, 단정함, 클래식, 감성, 성숙, 질서, 정서 안정. 임영웅, 영웅시대, 감성 발라더, 힐링, 국민가수, 최대 규모, 압도적 결집. 영탁, 탁팬, 영탁인의 에너지, 유쾌함, 긍정, 활력, 활동력, 참여력, 현장 파워. 장민호 팬덤. 성숙, 정숙, 질서 중심. 콘서트 에티켓 리더 비중 매우 높음. 사진, 영상 퀄리티 중심. 품격, 에티켓 중심의 성숙한 콘서트형 팬덤. 임영웅 팬덤. 분석러, 검색 상승러, 차트 분석가 비중 최대. 콘텐츠 편집, 자막, 번역 체계화. 대형 프로젝트, 라이트업, 광고 실무 강력. 한국 대중가요계 최강 규모 더하기 시스템화된 초대형 팬덤. 영탁 팬덤. 홍보력, 바이럴 파워 매우 강함. 유머, 짤, 틱톡 콘텐츠 활발. 이벤트 기획러, 흥 유도형 팬 많음. 에너지, 유쾌함 기반의 현장 중심, 활동형 팬덤. 끝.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